백이십사 페이지 보면 백이십사 페이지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번이 안 찍혔다고 그러는데 선생님들 어차피 한번 다시 풀어보기도 할 겸 풀어봅시다. 어, 번스타인의 문화 전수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번스타인은 우리가 교육과정을 어떻게 조직 원리를 어떻게 했어요? 분류하고 구조. 그렇죠? 한번 물어볼게요. 타일러는 어떻게 조직과정, 이 교육과정 조직 원리를 이야기했어요? 타일러. 계열성, 계속성, 통합성. 그렇죠? 근데 번스타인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분류와 구조로 구분해 봤어요. 그래서 강한 분류, 약한 분류. 근데 분류는 어떤 거냐면 교과 간, 교과 간 경계의 정도. 교과 간 경계의 정도. 쉽게 말해서 수학, 과학 이런 교과 간 경계의 정도. 그러면 우리가 알다시피 교과 중심이나 학문 중심은 어떻게 했어요? 교과 간 경계가 좀 명확하죠, 일반적으로. 그렇지만 우리가 경험 중심 같은 경우는 자, 자율활동, 진로활동, 봉사활동, 동아리활동 어때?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딱딱 구분해서 하긴 좀 그렇죠. 그래서 이쪽은 교과 중심과 교과 중심 형태로 되어 있는 걸 강한 분류, 경험 중심으로 되어 있으면 약한 분류. 그 다음 구조는, 구조는 어떤 걸 구조라고 그러냐면 어, 일정이나 계획의 엄격성 정도. 일정이나 계획의 엄격성 정도. 자, 우리가 교과 중심 같은 경우는 어때요? 딱딱 시간에 딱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이 창, 창, 창의적 체험활동, 창시활동 같은 거 할 때는 어때요? 일정 같은 것이나 계획 같은 게 뭐 이쪽에 가서 인천에 있다면 인천에서 어떤 어 무슨 공장지대를 견학 가려고 했다가 아, 안 되겠다, 오늘 뭐 좀 사정이 그러니까 다른 데로 하자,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교과 중심 같은 경우 오늘 국어 일 교시 해야 되는데 아이 국어 안 돼, 그냥 수학해, 뭐 미술해, 그렇게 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일정이 강한 구조라는 것은 그만큼 어, 교사나 학생의 자율성이 없죠. 떨어지죠. 그다음 약한 구조라면 상당히 자율성 있는 거죠. 어디로 가, 갈지 정하는 것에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이 쉽게 말해서 강한 구조하고 강한 분류로 되어 있는 걸 어, 집합형 교육과정이다. 집합형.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약한 구조, 약한 분류는 어떤 거? 통합형 교육과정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왜 지금 번스타인이 이, 이, 이걸 했냐면, 이걸 했냐면, 영국에서, 영국에서 이제 영국은 쭉 교과 중심이었겠죠. 그쵸? 오십 년대까지 교과 중심, 교양교과의 교과 중심으로 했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교과 중심으로 하면 영국의 그 중상류층들에게 훨씬 유리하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영국에서, 영국도 이제 불평등이 심하다니까 육십 년대 미국에서 유행했던 경험 중심을 비형식적 교육이라고 해서 도입해 봤어요. 그러면 어? 비형식적 교육, 그러면 이제 놀이 중심이고 활동 중심이니까 꼭 이 중상류층들은 영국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막 고전 있고 막 엄격하게 컸겠죠. 근데 이쪽으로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당히 자율적이겠죠. 아까 자율성이 크다고 그랬으니까. 통합적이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영국의 학자들, 미국의 학자들이 예측하기를 이제 어느 정도 학업 성취도가 기울었던 게 좀 어느 정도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전히, 여전히 그 상태가 그대로 또는 좀 더 심화돼 버렸어요. 이유를 보니까 이건 구중간계급. 여러분, 영국은 뭐 백작, 뭐 무슨 작 쭉 있죠. 남작, 그쵸? 그런 구중간계급들이 유리했고, 이쪽으로 옮겨온 것은 신중간계급. 그때 신중간계급으로 대두됐던 게 사자돌림들, 변호사, 뭐 의사, 이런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에게 유리하더라. 즉 노동자 아들, 자녀들, 하류계층에게는 자신 한 번도 자율적이지 않는 애에게 자율성을 주면 어떻게 해요? 맨날 시킨 것만 이렇게 하던 사람보다 너 알아서 해봐 한번 하면 당황스럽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류층애들은 당황스러운 거야, 이거, 이 교육과정이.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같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어긋났겠죠. 그래서, 그래서 결국은, 결국은 이렇게 집합형에서 통합형 교육과정으로 옮겨갔지만 신중간계급에서 구중간계급으로 뭔만 바꾼 것이 됐어요.
권력관계만 바꿔진 거죠. 그럼 하류층들은 여전히 뭐예요? 중상류층 계층하고 격차만 격차가 더 벌어지겠죠. 왜냐하면 구중간계급도 있는데 신중간계급까지 끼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많이 이런 거 하잖아요. 원래 혁명이라 하면 이게 여기랑 <laughs> 비유, 비유를 해보자면 혁명이라 하면 이 조선에서 봐봐. 고려에서 조선으로 된 게 우리가 무슨 혁명이라고 불러요? 역성혁명이라고 그러죠. 성만 바꿔요. 원래 혁명은 밑에서 위로 올라, 프랑스 혁명 같이 시민이 주인이 돼버려야 되겠죠. 근데 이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구 권문세족에서 신진사대부로 그냥 변한 거죠. 구중간계급에서 신중간계급으로 변한 거죠. 그러니까 못 산 사람은 조선시대 와도 여전히 격차는 그대로, 그대로였겠죠. 마치 이런 비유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거기 번스타인 이제 이거 하기 위해서 이걸 주장했었고, 뭡니까? 연구했었고, 거기에 그래서 답은 사 번에 있는 구조화가 강하면 학생의 관심과 요구를 반영해서 교육과정을 편성하기 말이 안 되죠. 음. 그 다음 이십칠 번 교육과정 사회학. 교육과정 사회학은 뭐냐면요. 다른 게 아니라 이 말이 자, 어, 교육과정 사회학을 교육과정에서는 우리가 교육과정 배웠죠. 교육과정에서는 재개념주의 뭐 이렇게 또 불러요. 그럼 교육과정 사회학은 딱 한마디로 이런 거였어요. 자, 교육과정을 어떤 측면에서 연구했어? 사회학 측면에서. 그런데 무슨 사회학이었냐면 지식사회학. 자, 지식사회학이 뭘 이야기한다고 그랬어요? 세 가지를 꼭 알아라고 그랬죠? 칼 만하임이 주장한 지식사회학은 실증주의적 지식관을 비판했다고 그랬죠. 실증주의적 지식관은 객관적 정당성과 보편적 가치가 있다. 지식은. 그런데 비해서 지식사회학은 그 속에는 에이 말도 안 돼. 그렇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지식들은 전부 다 뭐가 있다고 그랬어? 사회성이 있고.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제가 물어본 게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사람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콜럼버스요? 원주민이라고 그랬죠? 근데 왜 우리는 콜럼버스를 교과서에 나왔어요? 승리한 이주민의 역사가 정통이 돼버린 거죠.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들이 정통이 되고 그게 역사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완전 객관적 사실하고는 거리가 좀 있죠. 교육과정에 실린 내용 중에서. 그 다음 사회성 있고 어, 뭐가 있다? 존재 구속성. 이건 말 그대로 인간이란 존재 때문에 지식이 구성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재, 존재의 제약을 받는다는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사자하고 양이 있을 때 우리는 사자를 뭐라고 해요? 굉장히 포악한 것, 양은 순한 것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그 인간의 입장이고, 풀벌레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건 진짜 순한 것, 이게 악독한 것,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양이 악독하겠죠. 풀벌레 입장에서는 자기 집까지 다 먹어버리니까. 그러면 사자가 순하다, 아니, 아니 <laughs> 사자가 아, 뭐 난폭하다, 양이 순하다, 순한 양 같은, 이건 누구 누구 생각이야? 인간 생각이죠. 그런 지식들은 다 인간의 이란 존재에 구속될 수밖에 없겠죠. 제약될 수밖에 없다. 그 다음 세 번째, 이데올로기성. 자, 뭘 갖고 있다고요? 전부 다 이데올로기로 어느 정도는 돼 있다. 이 세 가지를 주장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교육과정 사회학자들은, 사회학자들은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교육과정 사회학자들이 하는 일은 교과서 속에서, 교과서 속에서 어떤 것들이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지를 밝혀내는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 교과서 한번 봐봐. 우리나라 교과서, 과학 교과서 또는 뭐 이런 여러 가지 교과서 보면 의사들은, 의사들은 거의 다 남자야. 삽화 보면. 그렇죠? 간호사들은 다 여자야. 집에서 일하는 거 보면 전부 다 여자야, 삽화가. 남자가 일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런 그림들이 거의 남, 남, 남성 중심에 뭐가 있어? 이데올로기가 들어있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우리나라 도, 이 윤리교과서 같은 거 보면, 자, 지금 국가가 중요해, 개인이 더 중요해. 그, 그거, 예, 그게 자기 이제 사람의 생각 나름이겠죠. 미국 같은 개인주의니까 국가가 어떻든 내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 많이 하잖아요. 너 왜 희생해야 돼, 국가를 위해서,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 내 삶이 중요하다. 우리나라가 <laughs> 윤리교과서의 구십칠 퍼센트 정도가 국가 중심으로 기술돼 있대요. 개인보다는 국가를 위해서 희생해야 된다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러면 그것도 당연히 이데올로기죠.
아마 우리 스님도 그런 이데올로기 때문에 지금 국가라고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음. 자, 여기까지 이제 대강 이해를 했습니다. 음. 그러면, 그러면 거기 딱 읽어보면 사 번 읽어볼까요? 그 학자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용이 중요한데, 애플에 따르면 학교 교육과정은 사회적 갈등의 부정적 측면을 강조하고 부-, 긍정적 측면을 배제한 게 아니라 거의 교과서 보면 긍정적인 것으로 돼 있죠. 아이, 봐봐. 우리 교과서 보면 산업 발달이 뭐 하면 막 노동자들하고 뭐 경영자들 맨날 악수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것처럼 묘사돼 있지, 맨날 싸우는 거 묘사 안 돼 있잖아. 그렇죠? 그런 것처럼 굉장히 긍정적인 걸로만 돼 있다. 이렇게 비판하겠죠. 그래서 사 번은 거꾸로 말한 거예요. 거꾸로. 사 번은 그럼 정확히 말하면 어떻게 말해야 돼? 애플에 따르면 학교 교육과정은 긍정적인 측면만 이야기하고 부정적인 측면은 배제돼 있다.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이십팔 번 문제는, 아, 이런 문제는 제일, 제일 안 좋은 문제고 제일 수준 낮은 문제. 정말 들어가서 정말 뭐하고 싶, 빨리 내고 쉬고 싶을 때 내는 문제. 당연히 삼 번 경제재생자는 뭘죠? 긴틴스. 그쵸?